이 무대는 영원한 전설의 무대로 남지 않을까.
일 차전 삼각대전 점수를 확인합니다.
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트롯 삼 방송 이래 최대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중들이 가장 분노하는 부분은 바로 특정 참가자 밀어주기로 대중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국민 응원 투표 부동이 일 위를 지키고 있는 빈예서 양이 정작 방송에서는 홀대를 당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빈예서가 소속된 복드림걸즈 팀이 마스터 점수에서는 천이백이십일 점으로 겨우 꼴찌를 면했지만 정작 관객 점수는 백팔십 점으로 일 위와 겨우 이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최상위권의 점수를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빈예서와 팀을 향한 대중들의 지지와 열망이 관객 점수를 통해 고스란히 드러나며 실제 대중들의 지지도가 얼마나 높은지 알 수가 있었고, 지금까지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도 일 주차 이 위에서 이 주차부터 사 주 연속 독보적인 일 위를 고수하고 있으며 빈예서가 미스트롯 삼 경연에서 부른 노래들은 모두 최단 시간 백만 뷰를 넘기는 기염을 토하고 있지만 정작 방송에서는 빈예서에게 제대로 보여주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각 라운드마다 진선미 안에 한 번이라도 들어갈 줄 알았는데 결국은 탑 오를 뽑을 때도 지나쳐버리고 심지어는 오 라운드에 올라오지 못한 참가자가 여왕전 솔로 무대를 펼치는 모습이었는데 빈예서가 그들보다 못했다는 이야기입니까? 빈예서가 그 무대에서 솔로 무대를 펼쳤다면 팀 전원 오 라운드 진출은 물론 또다시 유튜브 조회수를 대박을 치는 기염을 토했을 텐데 이번 준결승으로 가는 듀엣 콜라보 삼각대전은 미스터트롯 칠, 한 명과 미스트롯 삼 두 명이 펼치는 삼각대전에서는 빈예서와 윤서령, 미스터트롯이 막내 박성온과의 무대는 미운 사내로 완벽한 무대를 펼쳐 빈예서의 승리를 예상하는 스포가 진작부터 올라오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점수를 확인합니다.
신대 뭐 어디고?
와, 미치겠다 진짜.
그 진의 클래스는 영원하다.
야, 이 무대는 영원한 전설의 무대로 남지 않을까.
일 차전 삼각대전.
손끝에 엉성이 구겨진 들꽃 하나.
어, 역시
너무 좋아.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싶다 부산. 어머 어머, 사랑한다니까?
어, 몰라.
저기 끼고 싶었어.
미스터 트로트?
너무 좋다.
대망의 탑 텐 결정전 미스터트롯 시즌투 탑 세븐이 함께하는 삼각대전.
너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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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한다.
점수를 확인합니다.
신대 뭐 어디고?
와, 미치겠다 진짜.
그 진의 클래스는 영원하다.
야, 이 무대는 영원한 전설의 무대로 남지 않을까.
일 차전 삼각대전.
손끝에 엉성이 구겨진 들꽃 하나.
어, 역시
너무 좋아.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어머 어머 어머. 사랑한다니까?
아, 몰라.
저기 끼고 싶었어.
진짜?
미스터 트로트?
너무 좋다.
대망의 탑 텐 결정전 미스터트롯 시즌투 탑 세븐이 함께하는 삼각대전.
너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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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한다.
점수를 확인합니다.
신대 머지코.
와, 미치겠다 진짜.
그 진의 클래스는 영원하다.
야, 이 무대는 영원한 전설의 무대로 남지 않을까.
일 차전 삼각대전.
손끝에 엉성이 구겨진 들꽃 하나.
어, 역시
너무 좋아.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점수를 확인합니다.
신대 머지코.
와, 미치겠다 진짜.
그 진의 클래스는 영원하다.
야, 이 무대는 영원한 전설의 무대로 남지 않을까.
일 차전 삼각대전.
손끝에 엉성이 구겨진 들꽃 하나.
어, 역시
너무 좋아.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싶다 부산. 어머 어머 어머. 사랑한다니까?
아, 몰라.
저기 끼고 싶었어.
미스터 트로트?
너무 좋다.
대망의 탑 텐 결정전 미스터트롯 시즌투 탑 세븐이 함께하는 삼각대전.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